이곳은 단군 이래 최대 재건축이라고 불리는 둔촌주공 아파트의 철거 현장이다. 근데 아니 이게 뭐야? 옥상에 굴착기? 너 거기 어떻게 올라갔니? 재건축으로 워낙 말이 많았던 둔촌주공 아파트의 철거 현장은 기사로도 많이 보도됐다. 때리고 부수고 아파트가 거침없이 무너지는 게 느껴졌다. 그런데 다른 의미로 심쿵하게 하는 장면이 있었으니 뭐야? 저기 어떻게 올라갔어? 진짜 어떻게 올라갔지? 영상 속 아파트는 15층 높이. 대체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 브런치가 조사해본 결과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했다. 굴착기를 대형 크레인에 매단 뒤 옥상으로 옮긴 것이다. 끝은 아니고 저층 아파트는 아파트 하단부 벽을 굴착기로 부셔서 아파트 건물을 한꺼번에 허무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런 고층 아파트의 경우 옥상에서부터 한 층씩 바닥에 구멍을 뚫고 내려오면서 철거가 진행된다는 것이다. 브런치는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듣기 위해 실제 건물 철거 작업을 하시는 유튜버 신의손TV님과 전화 연결을 시도했다.
어떻게 저 포크레인이 저렇게 높은 건물 위에 올라가서 철거를 진행을 할까였어요.
아, 그 이제 크레인으로 올리는 거죠. 그 뭐 지가 못 올라가잖아요. 영상 보셨으면 알겠지만 위에 옥상부터 차근차근 철거를 하면서 내려오는 거죠.
아, 그냥 이제 한 층 한 층씩 이렇게 부수시면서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뭐 그냥, 예, 예. 단순한 겁니다.
제가 또 드는 궁금증이 만약에 진짜 엄청 높은 건물들 있잖아요. 막 진짜 뭐 롯데타워처럼 100층이 넘는 건물도 가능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뭐 가능은 한데 이제 100층 넘는 건물들이 철거할 일이 없죠. <laughs>
<laughs> 그렇죠.
어, 어.
그러면은 만약에 뭐 한 10층짜리 아파트 한 채를 철거를 한다고 하면 시간이 한 얼마나 걸리나요?
그 건물 골조, 구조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어떤 표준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표준이 없어요. 오래된 옛날 건물이라든가 이럴 경우는 또 좀 빨리 끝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 건물 건별로 다 다른 거지. 어떤
아.
기사님은 굴착기에 탑승해서 올라가지는 않고 안전을 위해 따로 걸어서 옥상까지 가신다고 한다. 옥상 포크레인에 대한 궁금증은 해결됐지만 한 가지 더 알고 싶은 점이 생겼다. 건물을 폭파해서 철거하는 건 어떤 기준에서 이루어지는 걸까? 우선 건물을 폭파해서 파괴하는 철거 방법을 발파공법이라고 칭한다. 이 발파공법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자리에서 폭삭 주저앉히는 단층 붕괴공법과 한 방향으로 쓰러뜨리는 전도공법, 원형 모양으로 바깥에서 안쪽을 향해 붕괴시키는 내파공법 등이 있다. 이렇게 발파공법을 통해 건물을 무너뜨리면 구조물이 산산조각이 나는 거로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지지대 역할을 하는 부분을 골라 파괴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너지는 구조물의 크기는 확 작아지지 않는다고 한다.
발파공법은 주로 8층 이상의 건물에서 많이 쓰인다고 한다. 중장비를 이용할 때보다 훨씬 경제적이기 때문이라는데 10층 건물을 기준으로 기계식 해체공법은 3.3제곱미터당 공사비가 17만 4,165원, 발파 해체공법 14만 9,367원으로 24,798원 적게 공사비가 든다. 대신 주위 건물들이 진동을 견딜 수 있는지, 적절한 소음 기준을 넘지는 않는지 정교한 안전진단을 거친 뒤에 시행해야 한다고 한다. 라떼 여러분, 1994년 남산 외인 아파트가 발파돼서 무너졌었잖아요. 그 장면 TV 생중계로 본 거 기억하시죠? 근데 그럼 왜 둔촌주공 아파트는 중장비 철거 방식을 선택한 걸까? 발파공법으로 했으면 더 경제적이었을 텐데. 둔촌주공은 석면 시멘트 제품을 사용해 지어진 아파트다. 석면은 세계보건기구가 정한 1급 발암 물질인데 호흡을 통해서 체내에 축적이 되면 몇십 년 동안 잠복기를 거쳐서 악성 폐질환을 일으킨다. 국내에서 2007년부터 석면 시멘트 사용이 금지됐으나 전에는 아파트뿐만 아니라 각종 건물을 지을 때 많이 쓰였다고 한다. 석면 시멘트로 지은 건물을 팡 하고 터트리면 가루가 널리 퍼질 텐데 재건축 현장 반경 500m 내외에 있는 학교만 해도 10곳이 넘었다고 한다. 안전하게 석면을 해체하기 위해서 선택한 철거 방식인 것이다. 여러분의 모든 궁금증 부런치가 풀어드릴게요. 댓글과 구독, 좋아요 해주실 거죠?